앞으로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 과학 수업을 꼭 들어야 된다. 그런데 어떤 학원을 선택하실지 어떤 수업을 선택하실지에 대해서 조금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. 자, 근데 제가 애들한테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. 너네가 하루에 딱 3시간, 3시간, 아니야, 3시간도 아니야, 2시간. 너네가 과학에 2시간만 하루에 2시간씩 쓸 수 있으면 학원 다니지 마 라고 얘기를 해요. 왜? 그럴 수가 없으니까. 맨날 맨날 수학 가고 맨날 맨날 영어 가고 그러느라 일주일에 그냥 싹 사라지니까. 그렇기 때문에 과학에서 가장 강조가 되는 게 뭐냐면 결국 효율이거든요. 내가 얼마나 적은 시간을 들여서 얼마나 폭발적인 성적을 얻어낼 수 있느냐, 그걸 어떻게 만들어 줄 것이냐, 이게 과학 내신 대비의 핵심입니다. 근데 그거에 필요한 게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자, 근데 보통 수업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실 수 있냐면 더 좋은 내용, 더 어려운 내용, 막 대치 기출 막 풀려, 막 강남삼고 풀려, 이렇게 하면 좋은 거 아닐까? 고등학교 2학년까지 대비가 되니까 이거 좋은 거 아닐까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정말 단호하게 말씀드리는데 고등학교 내신 대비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. 딱 이 시험에 필요한 내용, 딱 이 학교에 필요한 수준으로 취사 선택을 하는 게 능력이에요. 어느 정도 문제를 선택해서 풀릴 것이며 그것의 근거는 무엇이며 이런 게 다 나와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게 학교에 대한 이해도와 분석력이에요. 정말 내신 대비 정말 힘들다. 뭐 세화 이런 데에서 내신 대비하면 어디까지 들어가냐면요. 너네 학교 선생님 어느 학교 출신이야? 그 다음에 너네 학교 선생님 몇 살이야? 애기 있어? 전공 뭐야? 선생님 컴퓨터 잘해? 이전에 어느 학교에서 왔어? 왜냐면 특목이나 자사에서 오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저희는 그 이전 기출, 그 선생님이 재학하셨었던, 계셨었던 그 시즌 문제들까지 다 끌어와요. 그 정도까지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. 다행히 보라고가 거기까지 들어가야지만 100점을 받을 수 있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내신 대비라고 했을 때는 그 정도의 기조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, 이게 가장 사실 중요한데요. 오늘 인터뷰에서 썼던 동현이 같은 경우에는요, 저 친구는 정말 성실한 친구예요. 제가 그 피드백에도 써놨지만 돈 주고도 못 살 만큼 얘는 너무 성실한 친구예요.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쭉 줄글로 이루어진 지식들에 있어서는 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해내는 애예요. 그런데 어떤 것들이 조금 어렵냐면 그 지식을 구조적으로 만들어가지고 하는 게 조금 어려운 친구거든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그래프, 표 이런 거 나오면 어? 하고 굳는 친구라는 거야. 그러면 이런 친구들한테 나 물리 좋아, 나 화학 좋아 이런 애들이랑 똑같이 설명한다고 해서 그게 들어갈까요? 아니거든요. 하나의 똑같은 내용을 설명한다고 하더라도 아이들의 성향과 그 다음에 이 지식을 받아들이는 그 방법을 파악을 한 다음에 안 들어가는 내용을 어떻게든 집어넣어 줄 수 있는 것이 좋은 수업이 아닐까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, 또 우리 너무나 예쁜 중학교 3학년, 보라중 3학년 요 친구들이 이런 수업들을 찾아가지고 들었으면 좋겠다.
그런 바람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수업에 대해 가지고 이제 조금 얘기를 할 건데요. 아까 전에 위클리 테스트 얘기를 해줬어요. 가장 좋은 부분이다 라고 하는데 이것도 감동이에요, 사실. 왜냐면 아이들은 보통 제 테스트를 보면 아 이러거든요. 보시면요, 76점. 이게 무슨 뜻이냐면 빈칸이 76개란 뜻이에요. 애들이 보통 이거 몇 분 안에 채우냐면요, 12분, 10분 안에 채웁니다. 근데 이제 3모 대비를 했던 친구들은 요거 보면은 아, 쌤 오늘 좀 자제하셨네요? 라고 해요. 얘네들이 봤었던 최대 빈칸이 몇 개냐? 300개였습니다. 그거를 3, 40분 안에 채워야 되는 그런 어려운 시험이에요. 근데 또 빈칸은 막 오투나 이런 데서처럼 예쁘게 뚫어놨을까요? 아니에요. 치사해요. 치사하고요. 애들하고 그래서 채점할 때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. 애들이 막 이거 맞다고 해주면 안 돼요? 그럼 저는 고민하는 거야. 앞에서 과학적으로 이게 맞는 말일까? 이렇게 하면서 수업을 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빈칸 채우기 형식으로 수업을 하는데 이거를 다른 것보다 조금 보여드리는 게 가장 빠르지 않을까? 해서 제가 쓰는 교재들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. 요거 보시면 안에 열었을 때 전부 다 빈칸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이들한테 수업을 할 때 정말 수많은 질문을 던져요. 저 빈칸 하나하나가 의도가 들어가 있는 빈칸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유도 질문을 전부 던져가면서 굉장히 소통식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 당연히 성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. 그래서 제 수업을요, 딱 두 가지 키워드로 정리를 해보자면 효율, 그 다음에 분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가리지는 않습니다. 학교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각각 개개인의 학생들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다음에 숙제할 시간까지 세팅한다 라고 제가 써놨어요. 제 수업을 들으면서 아이들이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거, 반응이 좋은 포인트들은 어떤 것이냐면 저는 아이들을 안심시켜준다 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예를 들어서 오늘 몇 시까지 뭐 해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다가 계속 하나씩 더는 다 했어? 그럼 이것도 해봐. 저것도 해봐. 저는 이런 걸 하지 않아요. 왜냐면 과학은 뭐기 때문에? 탐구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딱 얘기합니다. 나는 일주일 동안 숙제 100개 줄 거고 그걸 풀 때 너네들이 이 시험 문제, 이 숙제 문제를 푸는 데에는 2시간 이상 들어가서는 안 돼. 그렇기 때문에 너네가 이 수업, 일주일에 딱 3시간 듣는 이 수업에 올 때에는 나한테 2시간은 줄 수 있어야 돼. 그 2시간 동안 숙제 문제 풀고 채점하고 그 다음에 오답까지 해서 자기가 뭘 틀렸는지 밑에 쓰는 게 오답이에요. 왜 틀렸는지. 이거까지 해서 나한테 와. 모르는 것만 들고 나한테 와. 나머지는 내가 해줄게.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형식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. 아까 전에 분석이라는 게 대상을 가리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. 자, 요것이 이제 왼쪽이 보라고의 실제 시험, 그 다음에 오른쪽이 제가 주는 자료에서 나온 시험이에요. 보시면은 지금 그림 완벽하게 똑같은 거 눈에 보이시죠? 그 다음 넘어가도 똑같습니다.
정말 정확하게 똑같은 문제들인데요. 이게 보라고 중간이었어요. 1학기 중간 아이들하고 처음 시작했던 고 내신 대비였어요. 근데 이제 기말로 가면 저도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왼쪽이 마찬가지로 보라고등학교의 기출, 그 다음에 오른쪽이 시험, 제가 줬었던 문제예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. 이 ABC 보기에 유형과 말하고자 하는 것까지 완벽하게 똑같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가 그대로 나왔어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바로 여기 있어요. 정말 변수 하나 그림 하나 바뀌지 않고 그대로 나온 거 눈에 보이실까요? 이런 아이들, 이런 문제를 풀고 시험에 들어간 아이들과 그렇지 않은 아이들 사이에는 당연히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의 이제 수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될 건지 마지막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끝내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은요, 신규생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브릿지 수업을 조금 많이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제가 아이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방학 특강을 어떤 거를 들어가면 좋을지 어머님하고 함께 논의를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런데 이 고등 브릿지 수업이라는 게 뭐냐면요. 이제 아이들이 고등학교 넘어갈 때 굉장히 어려워하는 파트들이 있어요. 지금도 어려워해요. 전기. 중학교 2학년 2단원에서 나왔었죠. 아이들 굉장히 힘들어해요. 그 다음에 중학교 3학년 1학기에 봤었어야 됐었던 화학 반응식 1단원 내용입니다. 요거는요, 고등학교 화학 킬러예요. 똑같아요. 여기에 대해서 복선을 깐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판구조론 요런 게 지금 통과원 그 2학기 중간고사의 킬러 파트입니다. 그래서 이 중요한 내용들을 다시 저의 형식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이 친구가 바로 고1 과정을 넘어가도 될지, 혹은 중등 과정부터 완성을 해서 고1 1학기 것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여름방학 때 특강 다시 한번 하자, 이렇게 해서 2학기 거 완성을 할지, 이런 것들로 조금 구성을 해보았고요. 네, 그 다음에 오늘 나갔었던 팜플렛 중에 되게 화려하게 생긴 제 수업 팜플렛이 있어요. 거기 뒷장에 보시면은 어떤 식으로 수업 진행할지, 그 다음에 커리큘럼까지 전부 다 준비를 해놓았고요. 혹시 아이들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실까봐 학원 전화번호와 함께 제 강사 번호까지 기재를 해놓았습니다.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 제 강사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. 네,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